한 영국 방송팀이 손흥민 선수의 고향인 춘천에서 손흥민 선수에 관한 특집 방송을 촬영하느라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손흥민 선수가 어떻게 이렇게 대단한 선수가 되었는지 이해가 되었다는 듯 다들 고개를 끄덕이고 있는데요. 이들은 한국에 와서 대체 무슨 경험을 한 것일까요? 이들의 사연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의 한 방송사에서 다큐멘터리 프로그램 PD로 근무하고 있는 애덤입니다. 저희 제작진들은 평소에 많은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요. 과학, 역사, 인물, 동물, 여행 등 다양한 분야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기획하고 제작하여 전 연령대 시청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 그런데 당시에 새로 기획된 방송은 아주 흥미로운 주제였는데요. 바로 한국의 축구 선수이자 현재 토트넘에서 주장으로 맹활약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고향인 한국에 직접 방문하여 한국 축구와 관련하여 현지 특집 촬영을 하자는 것이었죠. 한국이란 나라 전반의 분위기와 손흥민 선수의 일대기, 그리고 지금 현재 한국 축구 유소년들의 성장 과정에 대해 다큐멘터리를 제작하려 한 것인데요. 당시 촬영을 계기로 저는 생전 처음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겪은 경험들과 느꼈던 점을 자세히 말해보고자 해요. 저는 여느 영국 남자들과 같이 축구라면 환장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시간을 쪼개서라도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챙겨볼 만큼 축구를 사랑하는 사람이라 이번에 기획된 특집 프로그램에 대한 소식을 듣고는 정말 신이 나더군요. 특히 손흥민의 고향에 간다니 너무도 설레는 마음이 들었죠. 저는 손흥민 선수의 광팬이거든요. 다들 아시다시피 영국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왕까지 차지했을 만큼 뛰어난 실력의 손흥민 선수부터 최근 울버햄튼에서 많은 골을 터뜨리며 큰 주목을 받고 있는 황희찬 선수, 세계 최고 명문 구단이라 할 수 있는 바이에른 뮌헨의 괴물 센터백 김민재 선수, 그리고 프랑스 파리 생제르맹으로 얼마 전 이적한 드리블 천재 이강인 선수 등 최근 한국의 훌륭한 선수들이 유럽에서 굉장한 활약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사실 한국 분들은 잘 모를 수 있겠지만 영국에서 조금만 축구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러한 한국 선수들에 대해서도 영국 축구 팬들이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제작진들은 당시 한국편 특집 프로그램도 왠지 대박을 칠 것 같다는 기대를 가지고 제작 과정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먼 나라로 떠나는 촬영이니만큼 저희 제작진들은 사전적으로 많은 조사와 철저한 계획을 세웠고 그렇게 모든 준비를 잘 마치고 수많은 인원들로 구성된 제작팀이 드디어 한국으로 출발하게 되었죠. 장시간의 비행을 마치고 한국의 인천공항에 도착하자 스태프들은 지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공항 내부에 들어서자 공항의 웅장한 모습에 다들 웅성웅성대기 시작했고 저 또한 마찬가지로 처음 보는 인천공항의 광경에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한국이 아시아에서 잘 사는 나라인 건 알았지만 공항만 봐서는 영국의 런던 공항보다도 훨씬 더 좋아 보였기 때문이었어요. 감독님을 포함한 모든 스태프들이 공항이 매우 멋지다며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그렇게 놀라움을 뒤로 한 채 저희는 공항을 빠져나왔고 저희가 미리 예약해서 빌려놓은 버스를 타고 춘천으로 이동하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한국 선수들 중 가장 유명한 손흥민 선수 위주로 특집을 계획하였기 때문에 우선 손흥민 선수의 고향인 춘천을 방문해서 손흥민 선수의 성장 과정과 주변 환경들을 먼저 담아보려 했던 거였죠. 버스에 타서도 우리 스태프들은 모두 놀랐는데요. 버스 안의 의자들이 너무나 편안해서 마치 소파에 앉아서 가는 것처럼 아늑한 느낌을 주었기 때문이었어요. 또한 버스 내부가 매우 깨끗하고 청결하다 보니 몇 시간의 이동임에도 더욱 기분 좋게 이동을 할 수 있었죠. 장시간 비행으로 인해 피곤이 갑자기 몰려왔는지 저도 모르게 편안한 의자에서 꿀잠에 빠져 즐거운 꿈까지 꾸면서 그렇게 춘천을 향해 갔답니다. 그렇게 꿀맛 같은 잠에서 깨고 보니 달리는 버스 창문 바깥에는 한국의 아름다운 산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제 눈앞에 펼쳐진 모습은 마치 동화 속의 풍경 같았습니다. 저녁이 다가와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던 시간이었는데 그 순간의 황금빛 노을은 산들과 나무들에 부드럽게 감싸여 마치 자연이 산책하듯 고요한 우아함을 풍겨주었습니다. 정말로 평생 잊지 못할 아름다움을 선사해 주었죠. 영국에서 보기 드문 이러한 풍경은 정말이지 너무나도 소중한 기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영국은 흐리거나 비오는 날이 굉장히 많고 산도 별로 없거든요. 저희는 그렇게 어느새 춘천에 도착했고 저녁이 다 된 시간이었기 때문에 숙소로 들어가기 전 식사부터 우선 하기로 하였습니다. 사전 조사를 할 때 손흥민의 고향인 춘천의 대표적인 음식이 닭갈비라는 것을 알게 되었던 저희들은 유명한 춘천 닭갈비 집으로 향했고 다들 허기진 상태로 그렇게 음식이 나오길 기다렸습니다. 조금 기다리다 보니 음식이 나왔는데 입맛을 돋우는 빨간 양념에 야들야들한 닭고기와 야채가 버무려진 닭갈비의 모습은 저희들의 입에서 감탄이 쏟아져 나오게 했습니다. 너무도 먹음직스러워 보였어요. 허기가 졌던 저희들은 허겁지겁 닭갈비의 맛을 보기 시작하였고 여기저기서 맛있다는 소리가 마구 터져나왔죠. 떡과 각종 채소와 함께 볶아낸 닭갈비는 양념과 어우러져 풍미로운 색감을 만들어내었고 닭갈비의 고소하고 담백한 맛은 양념의 매콤하고 달콤한 맛과 너무도 잘 어울려 놀라운 맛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고기의 식감 또한 너무도 훌륭했죠. 과연 지역을 대표하는 음식답게 저희들을 실망시키지 않았답니다. 특히 볶음밥에 대한 얘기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마지막에 직원이 닭갈비 양념에 김과 밥을 넣고 볶아주는데 이건 정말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을 만큼 너무 맛있었습니다.
한국 음식은 정말 먹는 방법도 다양한데 그 모든 것이 다 맛있어서 너무 놀라웠죠. 아직도 그 맛이 잊혀지지를 않네요. 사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영국 음식들은 맛이 없기로 유명하거든요. 솔직히 영국 음식들은 영국 사람인 제가 먹어도 별로 맛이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한국의 닭갈비 맛을 보고 마치 신세계를 경험한 듯한 느낌을 받았죠. 그렇게 저희 제작진들은 한국 음식에 대한 촬영도 하였고 맛있게 식사를 모두 마친 뒤 숙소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호텔 안으로 들어서자 대리석 바닥이 펼쳐졌고 건물 내부가 매우 세련되고 현대적이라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춘천이라는 도시는 한국에서는 작은 도시로 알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급스러운 시설을 갖춘 넓은 호텔이 있다는 게 신기할 따름이었죠. 친절한 호텔 직원의 안내를 받아 저희들은 방을 배정받았고 그렇게 안락한 숙소에서 잠을 푹 잔 뒤 다음날 아침에 방송 장비들을 챙겨 손흥민 선수의 출신 학교들을 방문하였습니다. 저희들은 손흥민 선수를 잠깐 지도해 본 적이 있다는 학교의 축구부 지도교사를 인터뷰하는 과정에서 꽤 많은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특히 축구선수 출신의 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은 선수로 알려져 있는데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웅정 씨는 손흥민 선수가 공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을 때까지 패스나 여타 다른 기술들을 절대 가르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교육 방식은 손흥민 선수가 어린 시절부터 본능적으로 축구에 대한 감각과 창의성을 키울 수 있도록 하였던 거죠. 결과적으로 손흥민 선수는 그동안의 훈련과 경험을 토대로 공을 마음대로 다룰 수 있었고 이어서 독특하면서도 효과적인 기술을 편하게 개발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특별한 교육 방식이 손흥민 선수가 축구선수로서 성공을 거두는 데에 큰 역할을 한 것으로 생각되더군요. 또 특이한 점으로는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웅정 씨가 겸손과 예의를 강조하는 인성교육을 특히 중요시했다는 점인데요. 손웅정 씨는 손흥민 선수에게 스포츠 경기장뿐만 아니라 어디서든지 겸손하게 행동하고 예의 바르게 표현하는 것의 중요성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가 축구 선수로서만이 아니라 대중들에게서도 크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가 되었다고 보여졌죠. 과거 축구 변방의 작은 나라 한국에서 훌륭한 아버지의 교육 아래 이렇게 세계를 호령하는 대단한 선수가 탄생하였다는 사실은 정말 감탄이 나올 일이고 손웅정 씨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는 생각만 들더라고요. 그렇게 인터뷰가 마무리되어 갈 때쯤 마침 운동장에서는 미래의 한국 꿈나무들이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더군요. 저들 중 제2의 손흥민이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에 저희들은 그 장면도 놓치지 않고 카메라에 충실히 담아냈답니다.
저희는 또 손흥민 선수의 고향에 온 만큼 손흥민 선수의 카페도 방문해 보았는데요. 인필드라는 곳이었는데 건물이 심플하면서도 무척 고급스러웠어요. 외부에는 손흥민 선수의 대형 사진이 걸려 있었는데 이곳에서 이렇게 만나니 왠지 모르게 무척이나 반가운 마음이 들어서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고 그랬답니다. 카페 내부 또한 굉장히 세련되고 예뻤습니다. 인테리어도 너무나 고급스러웠고 또 내부가 굉장히 넓더라고요. 손흥민 선수의 다양한 굿즈 제품들도 판매하는데 물건들의 품질도 전부 다 괜찮아 보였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았던 것은 빵 중에 축구 공빵이 있었는데 생긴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런데 맛까지 좋아서 제작진들 모두가 축구 공빵 하나씩 들고서 먹는데 그 모습이 참 웃기기도 하고 재밌었답니다. 나중에 가시는 분들은 꼭 축구 공빵을 드셔보시길 추천드려요. 또 카페의 창문 바깥으로 보이는 경치도 너무 좋았는데요. 저희들은 이렇듯 아름다운 카페에서 수다도 떨고 휴식도 취하며 제대로 힐링의 시간을 보냈죠. 물론 방송에서도 손흥민 카페를 소개하기 위해 영상으로도 카페의 모습을 많이 담아냈답니다. 그리고 춘천 촬영을 끝내고 나선 서울에 오게 되었는데요. 서울에 와서도 서울의 축구 유소년 시스템과 여러 축구 교실들을 방문하며 한국 축구에 관한 상세한 내용을 영상으로 담아냈습니다. 또한 시청자들에게 소개할 만한 한국의 문화와 한국의 여러 발달된 인프라 시설들도 빼놓지 않고 카메라에 잘 담아내었고요. 감독님께서는 한국에 머무르는 동안 한국이 이렇게까지 선진국인 줄은 몰랐다고 하시면서 우리가 한국 축구에 대해 촬영하러 왔지만 한국의 시민들과 문화 그리고 한국의 선진성에 대해서도 최대한 많은 부분을 담아내자고 하셨어요. 영국의 시민들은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이름만 들어봤지 실제로 본 사람은 잘 없을 테니 이러한 모습들을 시청자들에게 알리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저희들은 도시와 자연이 어우러진 환경과 한국이 가진 기술력 그리고 시민의식까지 카메라에 담아내며 실로 한국은 저희들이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선진국이었다는 사실을 몸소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 길지 않은 촬영 일정이었지만 춘천과 서울 등 한국의 여러 곳을 들르며 한국을 경험해 볼 수 있었던 저희들은 비록 손흥민 선수와 한국 축구 특집 촬영 때문에 한국을 방문한 것이었지만 한국에 머무는 동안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을 했다며 서로 입을 모아 이야기했답니다. 아름다운 경치와 친절한 시민들, 편리한 시설과 맛있는 음식들 모두 다 너무나 마음에 들었죠. 한국 촬영 일정이 막바지에 이르자 만감이 교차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영국으로 돌아가면 한국 생각이 정말 많이 날 것만 같았어요. 비행기를 타고 영국에 돌아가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환경과 문화를 가진 나라에서 손흥민 선수 같은 훌륭한 선수가 나올 수 있었던 건 어찌 보면 당연하다는 생각을요. 지금도 유럽 리그에서 활약하며 성장하고 있는 다른 많은 한국 선수들 또한 그걸 증명하고 있고요. 앞으로 한국에서 더욱 더 많은 훌륭한 선수들이 배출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태까지는 한국의 축구 교육이 열악한 부분이 있었지만 지금 현재는 한국도 유럽 출신의 박지성 선수나 이영표 선수 등 훌륭한 축구 선배들이 유럽의 축구를 전파하기도 하고 유럽에서 교육받아 한국에서 유소년을 가르치는 지도자들도 꽤 있다고 들었어요. 앞으로 한국 축구가 발전하는 것은 정말 시간 문제인 거죠. 탄력을 받기 시작하면 아마 세계적인 축구 강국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 손흥민의 고향 한국에서 앞으로 많은 선수들이 빅리그에 진출해서 활약하는 모습, 그리고 손흥민처럼 뛰어난 선수가 많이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을게요. 한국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특집 촬영을 위해 한국을 방문했다가 한국의 발전과 문화에 대해 감명받고 돌아간 영국인 방송 PD 애덤의 사연 어떠셨나요? 사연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더 감동적인 사연을 전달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